8월 19일 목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1절로 19장 1절로 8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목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8장에서는 이제 압살롬의 죽음, 그리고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을 접한 다윗 왕의 슬픔에 대한 이야기로 18장이 끝났습니다. 자, 19장에서는 이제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요압 장군, 이제 전쟁이 끝나고 압살롬이 죽었으니까 압살롬을 따르는 이스라엘 그 군사들은 다 흩어지고 자기 지파로 돌아갔고, <clears throat> 다윗의 신하들, 부하들, 요압 장군과 함께 다윗의 그 군인들도 이제 마하나임, 다윗이 피신해 있는 피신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돌아오는데 다윗 왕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아들 압살롬, 아들이긴 하지만 공적으로는 다윗 왕 편에 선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적군이고 적군의 우두머리였고, 그리고 반란군, 반역을 일으킨 수장이었단 말이죠. 아무리 왕의 아들이지만. 자, 그래서 그 왕의 아들이지만 적군, 반란군의 우두머리였던 압살롬을 죽이고 어떻게 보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이 다윗 왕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 슬픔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벌어지는 그 일들과 함께 요압 장군이 다윗 왕에게 아주 직언을 합니다. 그런데 약간 버릇없게 비춰질 정도로, 또는 약간 왕에게 하는 것과 같지 않은 그 틀린 말은 아닌데 아주 다윗 왕을 몰아붙입니다. 그런 스토리가 오늘 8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자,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19장 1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라고 전합니다. 자, 그러자 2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되었다. 분명히 전쟁에서 이겼고 반란군을 진압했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왕이 그 반란군의 어떻게 리더가 왕의 아들이니까, 다윗 왕의 아들이니까 왕이 슬퍼하니까 백성들도 슬퍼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다윗 왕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윗 왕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왕이 우니까 백성들이 다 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 봅니다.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했으면 승리한 장군 병사들답게 아주 어깨 피고 환호와 환영 속에서 축하받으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성경에 보니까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왔다. 왕이 그러고 있으니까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땠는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4절을 봅니다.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지금 다윗 왕이 사실은 왕으로서의 공적인 그 왕의 신분을 잊은 채 전쟁에서 돌아오는 그 자신의 병사들을 어떻게 보면은 격려하고 축하해주고 해도 모자랄 판인데 울고만 있는 거예요. 그 아들을 잃은 슬픔 때문에. 아들은 아들이지만 공식적으로는 반란을 일으킨 반역 죄인이고, 그리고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적군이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사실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개인적인 슬픔 때문에 왕의 신분의 그 입장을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아들 이름만 부르면서 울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5절 요압이 도착하자마자 그 얘기를 지금 들으면서 그런 모습을 또 왕이 그러고 있다는 모습을 들으면서 집에 들어가서, 여기서 집은 왕궁을 말합니다. 왕궁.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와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아내와 첩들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고 계시다. 자, 요압 장군이 돌아오자마자 지금 다윗 왕을 바로 찾아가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 왕께서는 지금 백성들과 왕과 왕의 가족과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싸우고 돌아온 그 군인들을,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고 계시다. 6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시는 거다.
여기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 미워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압살롬이죠. 반역을 든 반역 죄인이니까. 근데 아들이잖아. 그는 사랑하고 사랑하는 자는 미워한다는 누구예요? 자기의 부하들, 왕과 왕의 가족과 백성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랑하는 그 부하들은 미워하는 것과 같은 행동을 하고 계신 거다라고 직언을 하고 있어요. 그러시면서 오늘 내가 깨달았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다. 아주 그 가정법을 들어서 차라리 우리가 다 죽고 압살롬만 살았으면 왕은 좋으셨겠네요. 기뻐하셨겠네요. 그렇게 되기를 바라셨었겠나 보네요. 아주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어투로 다윗 왕을 몰아붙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이제 왕에게 어떻게 보면 명령 아닌 명령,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잖아요, 왕에게는. 그런데 요압이 굉장히 성격이 지금 화도 났거니와 그 상황이 도저히 일어나서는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났기 때문에 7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셔서 왕에게 어떻게 할 바를 지금 막 얘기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일어나 나가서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 겁니다. 굉장히 부하가 상관한테, 신하가 왕에게 한다는 말치고는 사실 그러기가 어려운데 지금 특수한 상황이기도 하거니와 굉장히 공격적인 어투로 말을 합니다. 만일 왕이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 사람이 없을 거고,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할 겁니다. 라고 어떻게 보면 왕을 핀잔하면서 공격적인 어투로 말합니다. 다윗 왕에게. 그러자 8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그랬어요. 자, 이 성문에 앉았다는 그 말은 이 비유인데, 왕이 이제 다윗 왕이 정신을 차리고 왕으로서의 그 마땅히 행해야 될 그 왕으로서의 직책, 직무를, 직임을 다시 시작했다라는 의미가 성문에 앉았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요압 장군의 말을 듣고 한 방 먹은 거죠. 그렇지만 또 틀리지 않아. 그러니까 요압 장군의 말을 받아들여서 어떻게 보면 충언이고 어떻게 보면 도가 넘어선 말인데 어찌됐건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성문에 앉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합니다. 왕이 문 앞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왔다. 이제 왕 앞에 얼굴을 보이려고 나왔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지금 반란을 일으킨 적이었고 아버지에게 칼을 들이댄 어떻게 보면 아주 패륜한데, 그럼에도 이 다윗 왕은 압살롬이 죽은 거에 대해서 너무 마음 아파하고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면서 울고 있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엿볼 수 있는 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 에스겔서 18장 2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내가 어찌 기뻐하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셔요. 나는 그 악인이 돌이켜서 회개해서 악한 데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한다 라는 말씀을 에스겔서 18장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는 악인이 죄악 가운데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기뻐하지 않아요. 돌이켜 회개해서 돌이켜 돌아오는 것을 원하셔요. 다윗 왕의 아버지로서의 다윗 왕의 모습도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렇게 죽은 게. 물론 반역을 했고 자기와 자기 부하들과 자기 가족들을 죽이려고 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워하면서 이름을 부르면서 그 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죄를 범해도 죄악 가운데 죽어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악 가운데 죽는 거 하나님은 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물며 성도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겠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 짓고 그 죄악 가운데 빠져 살다가 죽기를, 사망의 그 어떤 그 억눌림 가운데 지내기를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죄를 멀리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해서 죄를 지셨거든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 라는 것을 아버지로서의 다윗 왕의 모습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윗 왕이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한 가지 또 볼 수 있는 거는 이 다윗이 밧세바에게서 낳은 아들을 하나님이 치셨을 때 그때 어떻게 했어요? 금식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매달렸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그러나 하나님이 데려가시죠. 아이가 죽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통곡하면서 왕으로서의 그 해야 될 일도 안 하고 그냥 쌈에 누워 있었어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잔치 베풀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압살롬의 죽음과 밧세바의 아이를 하나님이 데려가 죽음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지금 분별을 못하고 있어요. 사실 물론 슬프죠, 개인적으로. 그러나 왕으로서의 모습, 그리고 신하들에게는 목숨을 걸고 싸운 적군이었기 때문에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분별해내서 돌아오는 군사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축하해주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단 말이에요. 밧세바에게서 낳은 아들이 죽었을 때하고는 다른 모습을 다윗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운이 되어 있었다는 걸 증명합니다. 똑같은 어떻게 보면 아들의 죽음인데 여기서는 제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분별을 못한단 말이에요. 자, 결국 분별을 못하자 요압으로부터, 신하로부터 어떻게 보면 꾸중 아닌 꾸중과 신하로부터 듣지 말아야 될 소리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윗 왕의 그 분별을 못하고 이렇게 그냥 압살롬만 생각하고 이름만 부르고 있는 저런 처신 때문에 공동체 백성 전체의 분위기가 다운돼 있고, 개선 장군과 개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마땅히 축하받아야 될 부하들이, 군인들이 뭐 도망함같이 가만히 조용히 성읍으로 돌아왔다 그러잖아요. 이게 다윗 왕 지도자 한 사람의 그 잘못된 선택과 행동 때문에 모든 백성이 지금 이런 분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도자 한 사람의 그 태도가, 말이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쉽게 말해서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뭐 말을 무섭게 한다든지 아버지의 분위기가 화가 나셨다든지 그러면 집안이 갑자기 그냥 싸해지는 거죠. 대통령이, 왕이 잘못된 판단을 하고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공사를 구분하지 못하면 제대로 된 나라의 운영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도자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걸 교훈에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육신의 감정에 이끌려서 어떤 일을 판단하고 어떤 일을 말하고 감정에 따라 이끌려서 행동하고 말하면 실수하게 돼요. 하나님의 영에 딱 붙들림 바 돼서 물론 감정적인 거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겠죠. 그러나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 다윗 왕과 같은 잘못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윗 왕이 압살롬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퍼한 이유는 아들이 죽었기 때문도 있지만 그 이유가 자신의 범죄함 때문이었기 때문에 아마 더 슬퍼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에게 분명히 언약을 하신 게 있고, 다윗 언약, 그리고 사실은 압살롬 아들이 죽었으나 그렇게 죄에 대한 징계를 하셨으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큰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이 때로는 분명히 징계를 하셔요. 고난을 주시고. <clears throat> 그러나 그 고난과 징계는 우리를 영원한 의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원한 의로움으로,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한 과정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라는 찬송가를 작사한, 직접 쓴 존 뉴튼이라는 사람이 썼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고 환난을 주시는, 어려움을 주시는 것은 의사의 처방전과 같다.
의사는 그 환자의 그 병의 상태를 진단하고 파악해서 얼마만큼의 약을 먹어야 되고 얼마만큼 자주 먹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걸 다 처방전에 써준다는 거죠. 그 약의 빈도와 횟수와 뭐 이런 것들을, 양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그 징계의 횟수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건강하게, 즉 우리를 영생으로, 우리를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걸 전적으로 믿고, 환자가 의사의 말을 믿고 약을 먹듯이 그렇게 해야 된다. 그 하나님의 주시는 징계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고난을 그렇게 알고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시냐는 찬송가를 쓴 존 뉴튼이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19편 67절에 보면 시편의 기자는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지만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됐다 라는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난 당하기 전에는 잘못된 길을 가고 헛된 짓거리 했지만 그 고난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았고 지키게 됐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가운데 만나는 어려움과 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말씀을 꽉 붙잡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 왕이 요압의 신하 요압의 그 권면 아닌 권면, 충고 아닌 충고, 때로는 협박 아닌 협박 같은 그 말을 듣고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고, 왕이지만 요압의 신하 요압 장군의 말이 틀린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걸 수용한, 포용한 그 권면의 말을 들은 다윗이 참 어떻게 보면 대단하고, 그 다윗이 성문에 다시 앉았다는 얘기는 왕으로서의 이제 직무를 내가 하겠다라는 걸 나타낸다고 말씀드렸는데, 성도는 개인적인 일로, 사적인 일로 인하여 중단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분명하고도 중대한 사명이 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슬프더라도, 아무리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만두거나 중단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이 있음을 아시고 구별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중단되거나 그쳐지지 않도록 힘쓰고 애쓰는, 그리고 이걸 잘 분별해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그 교훈들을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봤는데 잘 가슴에 새기셔서 오늘 하루 동안 그 말씀을 잘 되새김질해 보시고 앞으로 남은 인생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 속에서 오늘 주신 말씀을 또 잘 기억해서 그 말씀대로 잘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복된 한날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간적인 슬픔에 못 이겨 울고 있는 다윗 왕, 그런 다윗 왕에게 직언 아닌 직언, 협박 아닌 협박조의 충고와 권면을 했던 신하 요압 장군, 이 내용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는 당장엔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고통스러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의로 인도하시기 때문인 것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시험당하는 것이 고난되고 어렵고 힘들지만 그 시험 당하기 전에는 잘못된 길로 갔지만 그 시험 시련을 통하여 고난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게 됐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아버지, 저희가 인생 가운데 만나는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그것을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묵상하고 그 말씀을 더 깊이 가슴에 새기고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